일단은 첫 번째, 구강호흡, 구호흡 하시는 분들. 입으로 숨 쉬면 당연히 입이 많이 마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구호흡을 하시면 하실수록 백태라든지 아니면은 심지어는 치석도 조금 더 잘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분. 물 많이 안 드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입이 말라요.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구강 내 환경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고 백태 또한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입냄새도 더 많이 날 수밖에 없겠죠. 세 번째, 고단백, 고지방. 식단이 고단백, 고지방 위주로 이루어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얘네들이 이제 대사가 되면서 조금 더 이제 황화물이 많이 나올 확률도 높아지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식단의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소화계통에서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키면서 이게 또 입냄새로, 구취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네 번째, 흡연과 음주. 기본적으로 흡연과 음주를 하시게 되면은요, 구강 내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세포의 기능이 떨어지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당연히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백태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종류의 백반증 비스무리한 증상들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다음에 소화기, 면역 저하자.